안녕하세요. 하보람의 리얼타임 하루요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와 함께 48일 동안 생활 밀착형 요가로 하루하루 몸의 변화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드디어 대망의 48일차 마지막 날인데요. 그동안 저와 요가 하시면서 몸도 마음도 좀 더 편안하고 건강해지셨나요? 오늘은 마지막 날인 만큼 좀 더 특별한 요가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일명 효도 요가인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대표 동작은 두 손 합장하고 위로 들어 올렸다가 크게 원 그려 내려놓으며 굳은 어깨와 가슴을 열어주는 자세입니다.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줍니다. 이때 허리나 골반이 조금 불편하다면 골반 아래에, 엉덩이 아래에 담요를 받쳐주시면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고요. 앉은 상태에서 양반다리 또는 요가 자세의 수카아사나로 몸의 중앙에 뒤꿈치를 나란히 놓고 앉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체중을 조금 더 등 뒤쪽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이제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손바닥 하늘을 향하도록 높이 들어 올려줍니다. 어깨를 들어 올리는 게 조금 불편하다면 손과 손 사이 조금 넓게 벌려줍니다. 다시 내쉬면서 천천히 아래로 가지고 오고 마시는 숨 손바닥 계속해서 하늘을 향해 서로 마주 보도록 들어 올려주고 내쉽니다. 손바닥 계속해서 위를 향해 어깨를 조금 더 열어줍니다. 마시고 가슴을 크게 열어서 손끝 위로 내쉬고 양손 양옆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한 번 더 숨 들이마시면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손끝만 밀어내고 다음 내쉬는 숨 천천히 양손 아래로 가지고 옵니다. 이제 마시는 숨에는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듯 들어 올려줍니다. 내쉬는 숨에 왼손을 바닥에 내려놓고 마시면서 오른손 끝을 위로 천장 방향으로 곧게 뻗어줍니다. 내쉬며 왼팔꿈치를 아주 살짝 굽혀서 오른손끝 사선 방향으로 조금만 보내줍니다.
다시 마시면서 상체 중앙으로 가지고 오고 내쉬는 숨 오른손을 바닥에 내려놓고 마시며 왼손 끝 위로 곧게 뻗어주고 내쉬는 숨에 오른손 바닥을 짚은 상태 팔꿈치 살짝만 굽히고 왼손 끝 사선 방향 조금만 보내줍니다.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는 숨 왼손 아래로 다시 마시는 숨에 양손 위로 들어 올려서 내쉬며 왼손 바닥을 짚고 조금 전보다 한 뼘 정도 멀리 바닥으로 이동시켜줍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손 끝 다시 한 번 더 천장 쪽으로 길게 뻗어주고 내쉬며 이제 왼팔꿈치를 몸쪽으로 굽히고 오른 옆구리에서부터 손끝까지 일직선이 될 수 있게 쭉 밀어내 봅니다. 한 호흡 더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오른 손끝 그대로 왼쪽 무릎이 향하는 방향으로 뻗어줍니다. 마시면서 다시 가슴 들고 정면 바라보고 내쉬며 왼팔꿈치 조금 더 굽혀 손끝 멀리 마시는 숨에 상체 세워 양손 위로 내쉬며 오른손을 바닥에 내려놓고 한 뼘 정도 멀리 바닥을 짚어줍니다. 손목에 기대지 않도록 손으로 바닥을 밀어주고 다음 마시는 숨에 왼손 끝을 위로 뻗어주고 내쉬는 숨 오른 팔꿈치 몸 가까이 당겨 굽혀주고 왼손 끝 왼 엉덩이에서부터 옆구리, 겨드랑이, 손끝까지 일직선을 만들어줍니다. 한 호흡 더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등을 뒤로 밀어내고 왼손 끝 오른 무릎이 향하는 방향으로 바닥에서 평행하게 뻗어줍니다. 다시 마시면서 가슴 열어 올라오고 내쉬며 팔꿈치 조금 더 굽혀 손끝 멀리 마시는 숨에 오른손 왼손 모두 위로 들어올립니다. 내쉬며 두 팔 둥글게 아래로 가지고 옵니다. 지금 앉아 계신 상태에서 발의 앞뒤를 바꿔줍니다. 골반 안쪽 조금 뻐근하다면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해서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양손 가슴 앞으로 가지고 오고 손바닥 길이를 강하게 밀어줍니다. 숨 들이마시며 손바닥 밀어내는 힘을 유지하고 손끝 천장 쪽으로 팔꿈치 완전히 펴내지 않고 어깨 끝을 바닥으로 끌어당깁니다. 내쉬는 숨에 양손 크게 원을 그려서 다시 가슴 앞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마시며 손끝 조금 더 위로 뻗어내고 내쉬고 크게 원 그릴 때 수축되어 있던 가슴 앞쪽 근육을 열어주고 다시 마십니다. 내쉬고 숨 들이마시며 손바닥 안쪽 밀어 가슴의 안쪽 근육 조금 더 사용해 줍니다. 내쉬면서 손 크게 원 그려서 아래로 가지고 오고 한 번 더 마시는 숨 손끝 위로 내쉬며 두 팔 사이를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열어줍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손끝 위로 길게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손으로 왼무릎의 바깥쪽을 짚고 왼팔꿈치를 90도 굽혀줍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바르게 길게 늘려주고 내쉬는 숨 왼 어깨를 뒤로 끌어당겨줍니다. 다시 한 번 더 마시면서 팔꿈치 90도 내쉬며 왼 어깨 뒤로 끌어당겨주고 마시는 숨에 팔꿈치 살짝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 날개뼈를 뒤로 당겨서 팔꿈치를 뻗어 그 손 그대로 엉덩이 뒤 바닥을 짚어줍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척추를 바르게 정수리 방향으로 세워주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가슴을 회전시켜 두 가슴 모두 왼쪽 벽을 바라봅니다. 한 번 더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턱이 조금 더 왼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다시 앞으로 양팔 위로 내쉬며 왼손으로 오른 무릎의 바깥쪽을 짚고 오른 팔꿈치 90도 거기서 한 호흡 더 들이쉬고 내쉬며 어깨 가슴을 활짝 열어서 팔꿈치 등 쪽으로 끌어당겨줍니다. 마시는 숨에 다시 팔꿈치 90도 내쉬며 어깨 가슴 조금 더 등 쪽 가까이 끌어당겨주고 마시면서 팔꿈치 90도 들어 올렸다가 다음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등 쪽으로 끌어당겨 이제 팔꿈치를 펴서 그 아래 바닥을 짚어줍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마치 정수리를 위로 밀어내듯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고 내쉬는 숨 서서히 왼쪽 가슴도 오른 벽을 바라볼 수 있게 허리 위에서 몸통을 부드럽게 회전시켜줍니다. 다시 한 호흡 더 들이쉬고 내쉬며 턱이 조금 더 오른 어깨와 가까워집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정면으로 돌아서 양손 위로, 내쉬는 숨 그대로 양손 가슴 앞에서 깍지를 낍니다. 마시는 숨 손등을 앞쪽으로 길게 밀어내고 내쉬며 등을 뒤로 둥글게 말아서 보내줍니다. 시선 배꼽 바라보고 숨 들이마시면서 상체 바르게 세우고 손등 밀어내고 내쉬며 등 둥글게 말아서 손등 조금 더 앞쪽으로. 다음 마시는 숨에 허리 바르게 날개뼈 뒤로 끌어당겨서 가슴을 넓게 펼쳐줍니다. 내쉬며 이제 손등 몸에서 멀어지고 등을 둥글게. 다시 한 번 더 상체 바르게 세우고 어깨 날개뼈 뒤로 끌어당기고 숨을 내쉬면서 손등 멀리 밀고 등과 손이 점점 멀어집니다. 천천히 마시는 숨에 이제 양팔 들어 올려서 상체 바르게 세워주고 내쉬며 깍지 풀어서 양손 아래로 가지고 옵니다. 어깨 긴장 부드럽게 풀어냅니다. 상체는 등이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바르게 세운 상태를 유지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두 발 앞뒤 방향을 바꿔주시고요. 골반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하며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대로 왼손 앞쪽을 향해서 손바닥 정면을 향해 뻗어주고 손가락이 천장을 향한 상태에서 오른손을 가져가서 왼손 손가락을 감싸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가락 조금 더 몸쪽으로 끌어당겨 손목의 안쪽, 손바닥의 아랫부분을 앞쪽으로 길게 밀어줍니다. 숨 부드럽게 들이마실 때 가볍게 긴장을 풀었다가 내쉬는 숨 손바닥 앞쪽을 밀어내고 다시 한 번 더 마시며 돌아와서 그대로 손목을 회전시켜서 이번에는 엄지손가락이 바깥쪽, 손가락이 아래를 향합니다. 숨을 내쉬며 한 번 더 손목 윗부분을 길게 늘려서 앞쪽으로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조금 더 팔을 길게 뻗어내며 오른 팔꿈치 굽혀서 손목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이제 왼팔을 그대로 오른쪽 방향으로 보내주고 오른 팔꿈치 굽혀 왼쪽 팔을 감싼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왼 어깨 바깥쪽을 감싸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상체를 바르게 세우고 내쉬는 숨에 오른손 왼 어깨를 끌어당겨줍니다. 이때 왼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아래로 낮춘 상태 그대로 천천히 호흡과 함께 고개 왼쪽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턱이 들리지 않도록 턱끝을 낮추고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며 어깨 한 번 더 바깥쪽을 길게 늘려줍니다. 천천히 마시는 숨 정면으로 돌아와서 팔 풀어주고 이번에 오른손바닥 위를 향하게 뻗어줍니다. 왼손으로 오른손가락을 감싸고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 손끝 조금 더 몸쪽으로 당기며 손목의 안쪽 그리고 손바닥의 아래 부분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다시 한 호흡 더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가볍게 풀어주고 이번에 손가락 아래를 향하고 내쉬는 숨에 손목의 위쪽 조금 더 시원하게 늘려줍니다. 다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손바닥 안쪽 앞쪽으로 뻗어냅니다. 그대로 이번에는 오른팔을 왼쪽 방향으로 보내주고 왼팔꿈치 팔을 감싸서 왼손으로 오른 어깨 바깥쪽을 감싸줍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를 바르게 세워주고 내쉬며 왼손으로 오른 어깨를 조금 더 끌어당겨줍니다. 다시 한 호흡 더 들이마시고 다음 내쉬는 호흡 따라서 천천히 고개 오른 방향으로 회전시켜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어깨는 아래로 턱을 살짝 당겨서 손으로 어깨 바깥쪽 스트레칭 해줍니다. 천천히 마시는 숨에 정면으로 돌아서 양팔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이제 그 상태에서 양손을 앞쪽으로 나란히 하듯 들어 올려주고 손가락 끝까지 길게 뻗어낸 상태에 숨을 내쉬면서 양팔 좌우로 아래 방향으로 어깨 가슴을 조금 더 열어 내 몸통보다 조금 더 뒤쪽까지 손가락을 뻗어줍니다. 다시 마시며 앞쪽으로 가지고 오고 내쉬며 가슴 길게 늘려서 아래로 뒤로 마시며 다시 앞으로 숨을 내쉬고 아래로 뒤로 길게 뻗어줍니다. 한 번만 더 마시면서 앞으로 가지고 오고 내쉬는 숨에 아래로 뒤로 길게 뻗어준 상태에서 한 호흡 더 들이마시면서 목 뒤쪽을 길게 늘려주고 내쉬며 천천히 고개 왼쪽으로 회전시켜줍니다. 마시는 숨에 고개 중앙으로 가지고 오고 내쉬며 이번에 고개 오른쪽으로 회전, 마시며 다시 고개 정면, 다음 내쉬는 숨에 고개를 왼쪽으로 기울여줍니다. 마시는 숨 고개 중앙, 내쉬는 숨 반대쪽 오른쪽으로 기울여줍니다. 팔꿈치의 안쪽까지 곧게 뻗어줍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와서 내쉬는 숨 이제 양손을 앞쪽으로 가지고 와 앞에 바닥을 짚어주실 거고요. 그대로 앉아 계신 상태에서 양손 어깨 넓이 바닥을 짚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손으로 바닥을 끌어당겨 꼬리뼈는 뒤로 가슴을 열어주고 내쉬는 숨에 한 손 한 손 걸음 걷듯이 조금 더 앞쪽 바닥으로 가져갑니다. 거기서 다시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팔꿈치 부드럽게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어깨 뒤로 끌어당기고 가슴을 두 팔 사이로 깊게 내밀어줍니다. 천천히 손으로 바닥 다시 밀어내고 한 손 한 손 몸 가까이 당겨옵니다. 이제 그대로 두 무릎을 중앙으로 세워주실 거고요. 두 발의 안쪽은 붙여주시거나 주먹 하나 반 정도 넓이로 벌려주고 엉덩이 아래 엉덩뼈 바닥에 잘 닿을 수 있게 놓아줍니다. 양손으로 무릎 아래를 감싸고 숨을 들이마실 때 엉덩이에서부터 허리를 길게 펴주고 가슴을 들어 올려서 턱을 들어 천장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등을 뒤로 밀어내고 팔꿈치를 천천히 펴서 시선 배꼽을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꼬리뼈 뒤로 허리, 등, 가슴 내쉽니다. 천천히 무릎이 벌어지지 않도록 무릎은 그대로 발목 위 간격을 유지합니다. 다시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 들이마시면서 꼬리뼈에서부터 상체를 활짝 열어주고 내쉬며 등을 천천히 넓게 펼쳐서 뒤로 밀어내며 시선 뱉고 마시는 숨 꼬리뼈에서부터 상체를 바르게 중앙으로 세워줍니다. 그대로 오른 무릎을 아래로 접어서 오른 발바닥이 왼쪽 엉덩이의 바깥쪽, 왼무릎을 당겨서 세워주시거나 가능하신 분들은 왼발을 오른 무릎의 바깥쪽으로 가져갑니다. 숨 들이마시며 깍지 껴서 상체 바르게 왼무릎을 향해 세워주고 내쉬는 숨 팔꿈치로 무릎을 감싸고 부드럽게 상체를 회전시켜줍니다. 마시는 숨에 척추 사이사이 늘려주고 내쉬며 가슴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천천히 마시며 돌아와서 그대로 오른발 왼발 위치를 바꿔줍니다. 무릎 세운 상태에서 왼무릎 아래로 눕혀주고 왼발이 오른 엉덩이의 바깥쪽, 오른 무릎 세워주고 오른발은 무릎의 바깥쪽 또는 반대 방향으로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등이 둥글게 말려있지 않도록 복부에서부터 가슴을 바르게 세워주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무릎을 감싸주고 천천히 가슴을 회전시켜줍니다. 숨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시선 조금 더 멀리 보내줍니다. 다음 들이쉬는 숨에 다시 한 번 더 정면으로 그대로 두 다리를 풀어내고 이제 발바닥끼리 마주된 상태에서 뒤꿈치는 엉덩이에서 충분히 멀리 떨어뜨려 줍니다. 엉덩이를 들썩들썩 해서 엉덩뼈 바닥에 편안하게 닿아 있을 수 있도록 무릎을 무리해서 바닥으로 내려놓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양손으로 발등을 잡고 숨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등을 뒤로 밀어내고 이마가 발과 가까워질 수 있게 상체를 아래로 숙여줍니다. 거기서 조금 더 호흡을 이어갑니다. 숨을 들이쉴 때 등 사이사이를 넓혀서 공기 가득 채우고 내쉬는 숨 이마 조금 더 발바닥 가까이 가지만 등이 아래로 내려오지 않도록 등은 밀어낸 상태를 유지합니다. 다시 한 호흡 더 들이쉬고 내쉬어줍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마시는 숨에 팔꿈치 펴서 상체 일으켜 올라오고 두 무릎 안쪽으로 다시 한 번 더 세워줍니다. 양손 무릎 아래 깍지를 끼고 숨을 들이마시며 상체 길게 내쉬는 숨 이마 무릎 가까이 가져갑니다. 편안하게 호흡을 이어갑니다. 그대로 다시 들이마시며 고개 들고 상체 바르게 세워주고 왼무릎 당기고 오른무릎 당겨서 양반다리 또는 처음에 시작했던 수카아사나 자세에서 앞과 뒤 발의 위치를 다시 한 번 더 바꿔줍니다. 양손 손등이 무릎 위에 숨을 깊게 마시면서 가슴을 크게 확장하고 입으로 비워냅니다. 하 하고 끝까지 내쉬어봅니다. 다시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하 들이쉬고 하 하고 내쉽니다. 오늘 동작들은 비교적 편안하게 하실 수 있지만 개인의 컨디션에 따라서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호흡은 코로 들이쉬고 코로 내쉬는 것이 기본이지만 호흡이 불편하거나 어지러움이 느껴진다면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쉬거나 입으로 하는 호흡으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오늘로 48일간의 하루 요가가 모두 끝났습니다. 방송은 종료되었지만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서 꾸준히 하루 요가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보람의 리얼타임 하루 요가였습니다. 건강하세요. 나마스테.
컷. 수고하셨습니다.